선생님, 짜증나는.
나 수업 끝나고 얘기해. 가봅시다, 얘들아. 66페이지 PGR 준비하시고 가봅시다. 비타민 C에 대한 설명으로 다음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그랬어. 가봅시다. Vitamin C is probably the most popular vitamin 그랬어요. 비타민 C가요. 아마도 the most 최상급이네, 그지? 가장 인기 있는 비타민일 것이다 그랬어. For people to take, 사람들이 섭취하는, 그지? 사람들이 섭취하는 그랬어. 얘들아, 그러면요. 여기 지금 to부정사 앞에 뭐 있어? Take가요, 얘들아, 먹다 라는 뜻이 있거든. Take, have, eat 다 먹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for이라는 친구는 누구야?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그래서 요 누가 먹는데? 사람들이 먹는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죠? 의사들이요, say people 사람들이 뭐 한다고 말한대? 오직 필요하다고 말한대요. 얼마를? 60 milligrams 그래서 60mg의 비타민 C만 필요하고 per day 하루에, 그죠? 그리고 사람들이 easily 쉽게 이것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한대. 뭐로부터? Normal food 일반적인 음식으로부터 먹을 수 있다, 얻을 수 있다고 말한대요. 그치? 얘들아, 그 위에 doctor says, say people 사이에 여시고 that이라고 쓰세요. 이렇게 지금 돼 있는 문장인데 얘가 무슨 that? 접속사 that이라고 하는 친구죠. 그래서 얘 역할이 뭐야? 주어 동사를 어떻게 하나의 명사 덩어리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으로 쓰인 거고 지금 문장 구성 성분 중에 어디를 차지하고 있어 얘가? Say 이하 that 주어 동사가 say의 뭐예요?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죠? 얘가 목적어 say 동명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목적어절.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still 여전히 take vitamin C supplement 그랬어. 이 비타민 C supplement한 보충제란 뜻이에요. 비타민 C 보충제를 먹는데요. 그죠? They believe that 여기 뭐야? 이렇게 먹는 사람들이 뭐라고 믿는데? 비타민 C가 can help prevent disease, 질병을 막는 걸 도울 수 있다고 말하는데 또는 even cure cold 그랬어. 심지어 뭐야? 감기도 cure 치료하다라는 동사죠. 그죠? 치료할 수 있다고 믿는데요. 그죠? 얘들아, 거기 that부터 cure cold까지 괄호로 묶어주세요.
That부터 cure cause까지 괄호를 묶어주세요. 마찬가지로 believe에 뭐가 돼? 목적어. Believe의 목적어죠. 그지? 목적어. 얘 수식 아니에요. 그지? 목적어. 그래서 하나의 구성 성분으로 쓰이고 있어요. 그리고 얘들아, 거기 or이랑 even 사이에 열어서 can이라고 쓰세요. 지금 얘들아, 조동사 can이 생략돼 있는 거야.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 아, can이 아니고 여기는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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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가 맞겠다. Sorry. 이렇게 여시고 여기다가 help라고 쓰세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석이 돼? Help prevent disease. 그래서 지금 help의 목적어 첫 번째가 prevent야. 거기 prevent 위에다가 목적어 1 이렇게 쓰세요. 그리고 뒤에 cure에다가 밑줄 긋고 목적어 2. 그리고 목적어가 prevent. 이렇게 쓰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or이라는 연결사를 두고요. 어떻게? Help가 생략된 구문이죠. 그죠? 그리고 얘들아, 우리 help의 목적어는 이렇게 동사 원형으로 쓰는데요. 정우야, 또 어떤 형태로 쓸 수 있어?
네.
Help의 목적어. 또 동사 원형 말고.
아,
To야 ing야?
to부정사.
To부정사. 얘들아, help는 목적어로 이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그리고 동사 원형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거기 to prevent, to cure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거죠. 그죠? But 그러나 이러한 긍정적인 effect 하면 뭐야? 효과, 그죠? 비타민 C의 긍정적인 효과가 have never been proven. 얘들아, 지금 시제 뭐로 쓰였어? Have 맞니? 지금 이 문장 자체가, 이 have가 들어간 문장 자체가 현재 완료 시제로 쓰였는데요. 얘들아, never는 뭐야? 빈도부사죠. 그지? 우리 현재 완료가 never이라는 빈도부사랑 쓰일 때 네 가지 해석법 중에 어떤 걸로 쓰였어?
아까 근데 얘들아, 저기 서윤이 뭐 놓고 왔다 그랬지? 선생님한테 뭐 말했지? 아까 정숙이 앞에서?
편의점.
아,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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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서 그지, 경험적 용법이죠. 그래서 그러면 have pp여야 되는데 지금 pp에다가 뭐가 추가됐어? 수동태 be pp가 또 추가된 거죠, 그죠? be동사 플러스 pp. 그래서 합쳐서 뭐야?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그러죠, 그지? 그래서 현재 완료 수동태 어떻게 생겼어? 폼이 have been pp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얘들아, 현재 완료 수동 있으면 현재 완료 진행도 있겠죠. 어떻게 생겼어요? Have been ing. 해석은 어떻게 돼? Have been pp. 만약에 되어 왔다로 해석해봐. 그렇지, 되어져 왔다가 되겠고, 뭐뭐 되어져 왔다. 그 다음에 진행은 뭐뭐 해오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뭐뭐 되어져 왔다, 해오는 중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입증된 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다. 이렇게 되겠네요. In research, 연구로. 그죠? Vitamin C is necessary for good health. 그래서 이 비타민 C가요, necessary, 필수적이지만 for good health, 건강에. 그러나 too much vitamin C, 너무 많은 비타민 C는요, can actually cause problem. 어떻게 할 수 있대? 실제로 문제를 유발시킬 수 있대요. 그죠? People who take large amount of this vitamin. 그랬어. 사람인데 어떤 사람? Large amount of, 얘들아, amount of의 밑줄. 많은 이런 뜻입니다. 많은. 근데 large가 붙었어. 완전히 많은 거죠, 그지? 그래서 과다 복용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비타민을 과당 복용하는 사람 이렇게 되겠네, 그지? 거기 who부터 vitamin까지 묶어서 앞에 people로 화살표 뿅. 수식이죠. 관계대명사, 수식. 이런 사람들이요, may suffer from, 얘들아, suffer from 무슨 뜻이야? 뭐뭐로부터 고통받다, 그치? 뭐로부터 고통받을 수 있대? 얘들아, diarrhea 하면은 이게 설사거든? 설사. 설사로 고통받을 수 있대. 또한, chewing vitamin C tablet, 타블릿 하면은 알약이거든? 비타민 C 알약을 어떻게? Chewing. Chew하면 씹다죠? 씹는 것이 can damage, 어떻게 할 수 있대? 손상시킬 수 있대. 뭐를? 치아의 에나멜을. 에나멜이 뭐냐면 얘들아, 치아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그 치아 막이에요.
이게 손상이 되면 여러분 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썩는 거지. 얘가 에나멜이라고 얘가 한번 코팅된, 왜 우리 양치 막 이렇게 뽀독뽀독 하면 반짝이잖아. 걔가 에나멜이거든. 나이가 들수록 에나멜이 점점 이렇게 뭐 칫솔질 하면서도 손상이 되고, 그리고 뭐 딱딱한 거나 뭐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면 또 얘가 벗겨지겠지, 그지? 그래서 이빨이 썩는 거야. 얘들아, 신기하지 않니? 그래서 여러분 불소칠하지? 치과 가면 그 불소칠이 에나멜을 한번 되게 코팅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렇게 코팅시켜줘. 그래서 어떻대요? Therefore, 그러므로 just eat, 그냥 먹어라 명령문이네요. 그지? A lot of fresh food, 많은 채소를. 얘들아, a lot of에 밑줄. 얘 또 뭐로 바꿔 쓸 수 있을까? 우리 수량 형용사. 응? 응? 맞아, lots of. 또 plenty of. 얘도 많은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number of. 이런 친구들로 바꿔 쓸 수 있겠죠. 채소와 야채를 많이 먹어라. That's the best way. 이것이 바로 가장 좋은 방법이래. 어떤 좋은 방법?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 그랬어. 이제 거기 to부터 vitamin C까지 괄호로 묶어주세요. 그리고 앞에 best way에 화살표 뿅 뭐예요? 수식, 그지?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 그지? 됐습니까? 그래서 얘들아, 일치하지 않는 거 몇 번? 2번. 감기를 낫게 해준다는 말이 없었어요. 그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들아, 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우리 요 파트 저기 뭐였어요? 무슨 파트였어? 형용사구, 그지? 형용사구. 형용사구의 다양한 형태가 있어서 첫 번째 뭐가 있었어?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그지? 명사를 수식. 두 번째 전치사, 또 분사, 그지? 우리 여기까지 배웠던 것 같은데? 그죠? 분사도 했지, 얘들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사랑 형용사도 다 했네, 그죠? 70페이지, 71페이지는 안 풀어오셨나요, 혹시?
네.
안 풀어왔어? 그러면 질문 하나만 더 하고 봅시다. 67페이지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그랬어.
얘들아, the aye-aye is 그랬어. 이게 aye-aye가 aye-aye 원숭이래. 나도 처음 알았어. <laughs> aye-aye 원숭이. 이 원숭이가요, one of the most unusual animals in Madagascar 그랬어. 마다가스카르 어디야? 아프리카의 한 지역이죠. 그죠? 마다가스카르 굉장히 유명하죠. 전 세계에 얘들아, 전 지구에 동물의 70%가 마다가스카르에 있대. 그 얼마나 많은 건지 상상이 가세요? 우리 동물원에 가도 어때? 엄청 많지? 그 동물들. 걔네 진짜 몇십 배, 몇 백 배가 있는 거지. 마다가스카르에. 70%면. 그렇잖아. 근데요. 그래서 가장 뭐야? unusual, 특이한, 이상한 이런 뜻이죠. Usual 하면 평범한 인데죠. 특이한 동물 중에 하나래. 얘들아, 거기 animal S의 동그라미. 우리 one of 복수명사죠. It is a round 그랬어. 이게 모양이 어떻대? round 하면 둥근, 그지? 둥글고 glowing 하면은 얘들아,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거야. 빛나는 눈을 가졌대. 눈이 되게 동그랗고 반짝반짝 빛난대. 그리고 spoon-like ear, 숟가락처럼 생긴 귀. 그리고 long 길고 thin 어때? 얇은 middle finger 가운데 손가락. 하필 가운데 손가락. 얇고 긴 가운데 손가락을 가지고 있대요. It is also endangered like many other animals. 그래서 이것이요. 또한 endangered 하면 뭐야, 얘들아? 멸종위기에 처해져 있대요. 그죠? 얘들아, endanger 하면은 동사로 멸종위기에 처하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수동태니까 뭐야? 처해져 있다. Like many other animals, 다른 동물들처럼, 그죠? 얘들아, 거기 like 전치사 뭐로 바꿨을 수 있어요? Such as, 그렇죠? Because 왜? 이 동물이 사는 home, 집, 그리고 forest. 집이 어떤 집이야? 마다가스카르의 forest, 숲속이 저기 이 동물의 집이래요. 수식, 그죠? 거기 the forest부터 마다가스카르까지 괄호 치세요. 우리 수식 파트니까 얘들아. 요 콤마 콤마 사이에 있는 건 다 뭐라 그랬어? 앞에 있는 명사에 대한 수식이에요. 무조건. 이 콤마 콤마는 무조건 앞에 있는 명사에 대한 수식입니다. 그래서 이 집이요. Has been destroyed for sugar cane 그랬어. Sugar cane 하면 사탕수수죠. 사탕수수 뭐야?
사탕수수를 위해 어떻게 된 거야? 파괴되었다 이렇게 됐네. 그치? 그리고 코코넛 plantation, 코코넛 재배를 위한 plantation, 경작이죠. 그치? 요런 작물들을 키우기 위해 파괴되어 왔다 이렇게 되네. 왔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지금 because 주어 동사 절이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문장 전체 구조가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 이렇게 되어 있는 거지. 보기 좋게 얘들아 because 앞에서 끊어주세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쓰였는데 얘들아 얘를 우리가 또 어떻게 바꿔 쓸 수 있어? 문장 구조. 독해에서 이렇게만 나오지 않죠. 우리가 요 구조보다 사실 요게 더 익숙해요. 접속사, 주어, 동사, 컴마. 그죠? 주어, 동사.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요거를 왜 쓰냐면 우리 접속사, 주어, 동사라고 하는 거는 무슨 절이야, 얘들아? 부사절, 그지? 왜 이름이 부사절이야? 얘가 없어도 문장이 완성돼, 안 돼? 완성되죠. 그지? 얘는 이 주절이라고 하는 문장을 설명하기 위해서 더 잘 이해를 명확하게 돕기 위한 뭐가 돼? 하나의 부사일 뿐이에요. 하나의 부사일 뿐이에요. 그죠? 얘들아, 엄밀히 말하면 이 접속사절도 사실 좀 큰 의미에서 보면 얘도 수식이라고 할 수 있어. 왜? 이 주절에 대한 내용에 대한 어때? 이 내용을 더 명확히 해주기 위해 존재하는 친구들이잖아요. 왜? 주어가 동사이기 때문에 이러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여튼 부사절. 그래서 얘를 왜 말하냐면 얘들아, 여기 있는 접속사는 생략할 수 있니 없니? 없어요. 근데 우리 접속사 that 배웠지, 그지? 접속사 that은 생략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얘들아 접속사가 이렇게 성질에 따라 조금 달라지거든? 그래서 이런 지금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접속사는 because였어. 그지? because. 그리고 또 보통 많이 쓰는 접속사 뭐 있어? when, as, 또 after, before, 또 since, 뭐 이런 친구들 있잖아요. 이런 접속사 친구들을 생략 가능해 안 가능해? 가능하지 않다는 거. 그리고 얘네 이름이 뭐야? 부사절이라는 거. 부사절 기억하세요. 앞으로 자주 나올 거거든요. 자면 안 돼, 얘들아. 다음에 2번에, 아, 2번이란다. 그래서 어디까지 했어? 어디예요?
플랜테이션.
네, 플랜테이션. 네.
The aye-aye, 이 aye-aye 원숭이가요, is becoming a pest 그랬어. Pest 하면은 해충이란 뜻이거든. 해충. 성가신 존재. 해충. 왜 되게 막 얘네 어때? 바퀴벌레 같은 애들. 민폐죠. 이제 민폐지. 이런 해충이 되고 있대요. To farmer 누구에게? 농부들에게. 왜? 또 나왔어, 얘들아. Because 앞에서 끊어줘. Farmers랑 because 앞에 크게 끊어주세요. 부사절 나와요. 그들이 이 plantation 농사를 어떻게? 공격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한대? 그들이 steal food, 음식을 훔친대요. In village, 마을에. 그죠? Besides, 게다가 to the Malagasy people, 말라가시, 여기 마다가스카르에 사는 사람들을 말라가시 사람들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말라가시 사람들에게 the aye-aye, 이 aye-aye 원숭이는요, is magical, 아주 주술적인 존재래. 그리고 is believed, 어떻게 된대? 여겨진대요. 뭐라고 여겨진대? To be a symbol of death, 죽음의 상징이라고 여겨진대요. 얘들아, 거기 be believed to에다가 밑줄 긋고 밑에다 이렇게 쓰세요. A be believed to be 하면은 A를 B로 여기다라는 뜻이고요. 그 밑에다가 요것도 하나 쓰세요. A be considered B. 얘는 to가 안 들어가죠. 얘도 무슨 뜻이야? A를 B로 여기다 라는 뜻이에요. 얘는 to가 안 들어갑니다, 여러분. So, 그래서 is killed on sight 그래서 얘들아, on sight 하면은 눈에 띄는 즉시 이런 뜻이야. 눈에 띄는 즉시. On이 약간 얘들아 전치사 중에서도요. On ing 하면 무슨 뜻이야? Ing 하자마자 이런 뜻이 있거든. 왜 하자마자 접속사 뭐 있어? As soon as 주어 동사. 그죠? 이런 애들처럼 뭐뭐 하자마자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sight 하면은 시야, 광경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보이자마자 죽임 당한대. 불쌍하네. 이 말라가시 law 법이요. 주어가 되겠네. Prohibit 동사. 그치? Prohibit 하면 예방하다, 금지하다 이런 뜻이에요. 막다. 그치? Stop이랑 바꿔쓸 수 있죠. 뭐를? The killing 죽음 누구의? Aye-aye의 죽임을 금지하고 있대요. However, 그러나 이 법이 unfortunately 불행하게도 cannot easily change 쉽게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없어? 바꿀 수 없대요. People prejudice 하니까 사람들의 편견을 change의 목적어네, 얘들아. People's prejudice가. 그치? 다시. 하지만 불행히도 이 법이 쉽게 사람들의 편견을 바꿀 수는 없다 했어요. 그 얘들아, 이거 제목이 뭐야? 멸종위기에 처한 II가 되겠네. 답이 3번. 그죠? 이렇게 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 이제 5분 정도 남았는데 남은 시간 동안 요거 숙제 오신 거 있죠? 요거 피드백 드릴게요. 아, 우리 클리닉 저기 내세요. 다 붙이셨어요? 시간 안 부족했어? 응.